두 시 오십이 분. 칼 같네. 봐요. 내 이거를 이 위에서부터 쭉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. 이 위에서부터 쭉 봤어요. 그 시간쯤 되니까 두 시 오십 분 그걸 경계로 계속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두 시 오십이 분부터 이래요. 에 잠깐만. 이게 정확하게 사 분짜리 노래 있잖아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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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분짜리 노래. 요게 끝나고 나서 다음 요걸 딱 할 때 다음 요걸 딱 할 때 시작이 두 시 오십이 분이었거든요. 그때부터 이 지랄이에요. 야, 시간 칼 같네. <laughs> 아니 그 그 그 그 뭐냐 뭐 애드블록이 어쩌고 알고리즘 뭐 heuristic이 어쩌고 하는 사람들한테 또 한마디 하고 싶은데 요 칼 같은 두 시 오십 분 어떨 거야? <laughs> 이 칼 같은 두 시 오십 분에 시작되는 이거 어떡할 거야? 두 시 오십 분에 어떻게 칼같이 이러냐? 응? 지랄 시작! 야, 두 시 오십이 분, 두 시 오십 분 칼 같네. 아니 이 두 시 오십 분만 되면은 두 시 오십 분에 칼같이 이렇게 되는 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아니 두 시 오십 분에 칼같이 이렇게 되는데 가끔씩 이렇게 하나 되죠. 가끔씩 하나. 봐요, 봐요. 가끔씩 하나가 돼요. 어제도 그렇고 어제 팔월 삼십일일 두 시 오십사 분.
いろは先輩、いこちゃん。
그러니까 두 시 오십 분 조금 지났을 때 칼같이 이래요. 이걸 제발 누가 좀 설명을 해봐.
누가 이거 설명할 수 있냐고. 할 수 있으면 좀 해줘 제발. <laughs> 이걸 누가 설명을 할 수 있으면 해봐. 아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어 아 하나 이거 있네. 이게 지금 지금은 이런데 이게 보세요. 두 시, 세 시를 세 시쯤이 세 시쯤 두 시 오십 분쯤에 시작했으니까 세 시죠. 이게 한 네 시쯤 되면 거의 안 된다고. 네 시쯤 되면 거의 안 되고 셋, 넷, 다섯, 어, 몇 개니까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몇 개니 많군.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여섯 개를 해봤어요? 실패? 하나, 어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지금은 시작된 시간이라서 열여섯 개 중에서 다섯 개 성공했거든요. 근데 안 되는 시간에는 다 실패해요. 안 되는 시간에는 다 실패해. 그리고 문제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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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서 이제 유튜브 계정만 바꾸면 계정만 바꾸면 유튜브 계정만 바꾸면 열여섯 개 정도가 아니라 유튜브 계정만 바꿔도 완전히 같은, 같은 창에서 유튜브 계정만 바꿔도 유튜브 계정만 바꿔도 음? 이건 왜 이거지? 비공개했나? 아니 뭔가 다시 올렸구나. 유튜브 계정만 바꿔도 지금 이거 몇 개야? 몇 개인지도 모르겠네. 유튜브 계정만 짠 바꾸면 아 이건 안 되지. 아 <laughs> 우리
つの。
유튜브 계정만 바꾸면
It's time. 先に。
그런 증상 따위 전혀 없이 완벽하게 잘 되죠.
いち、に、さん。
これ
この
진짜 유튜브 계정만 같은 창에서 같은 창에서 유튜브 계정만 바꿨는데 그런데 완벽하게 잘 되죠. <laughs> 수십 개를 해도 완벽하게 잘 되죠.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. 누가 제발 좀 설명을 해봐. 그리고 이 와중에 그 와중에 이거는 지금 하나도 성공 못하고 있네. 어 백까지 갔죠. 아니 뭐 애당초 그게 지금 몇이었지? 에... 어 삼십구였구나. 뭐 한 오십 개 정도, 오십 개 정도 내리 계속 실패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. 오십 개 정도 내리 계속 실패하고 있다는 얘기고. 음 백육. 그리고 아마 이번에도 지금 이 시간 시작이 됐으면 이 시간에도 이제 모바일 앱에서도 이래요. 결국은 다 똑같아. 참네. 아무튼 이게 지금 칼같이 두 시 오십 분경, 두 시 오십이 분, 어제는 두 시 오십사 분 칼같이 이 시간쯤에 시작되고 있어요. 출근 시간인가 보지?
即興さんじゅうびょうで何個韻踏めるか ゲーム。
어? 하나 성공했다. 하나 성공했다. 이 몇, 몇, 몇 개 만에 하나 성공하지? 한 거지 지금? 이거는 지금 세 시. 그리고 다음으로 넘기면 또 안 돼요. <laughs> 어제 분명히 시작하는 시간을 찾았어요. 두 시 오십사 분 어제. 오늘은 두 시 오십이 분. 어째서일까요? 어째서 이렇게 칼 같은 시간, 칼같이 정확하, 정, 정확하게 칼같이 같은 시간에 이렇게 시작이 된 걸까? 두 시 삼십팔 분에 팔월 십일일엔 그랬고, 아무튼 어, 오전 세 시쯤 안 되고 있죠. 그러니까 결국은 한 두 시 오십 분, 이것도 두 시 사십삼, 세 시 사십삼 분에 재생 못하면 못하고 있고, 어, 두 시 사십 분부터 안 됐네 이날은. 이건 세 시 이십사 분. 결국은 두 시 오십 분, 그러니까 세 시, 어, 네 시 구 분 안 됐지. 팔월 십구일. 어, 이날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일곱 시인데 안 됐죠.
이날 열 시 오십 분 안 됐고 열한 시 오십 분까지 지속 중인데 그냥 자버렸고 아마. 열한 시 열한 시 안 됐고. 그러니까 대략적으로, 대략적으로 두 시쯤 시작해서 그러니까 그 두 시 반 이르면 두 시 삼십 분, 사십 분쯤 시작을 해서 어쩌다가 한번 일곱 시쯤에 정상이었던 적이 있었고 어쩌다가 한번 일곱 시쯤에 정상이었던 적이 있었고 며칠이지? 이십육 일인가? 이십오 일은 괜찮았고 어 삼십 일, 삼십 일, 삼십 일. 어째선가, 어째선가 이십칠, 이십팔 일은 멀쩡했어요. 어째선가 이십칠, 이십팔 일은 멀쩡했고 이십구 일부터 재발. 이것도 지금 세 시까지 정상인데 세 시 삼십 분에 문제가 나타났죠. 그리고 삼십, 삼십일 일 이게 이거는 시작 시간을 확실하게 잡았는데 두 시 오십사 분경, 두 시 오십이 분경 뻘짓이란 말이에요. 이십칠, 이십팔 일은 왜 나타나지 않았나? 그리고 어제랑 팔월 삼십일 일, 구월 일일 오늘은 왜 시작되는 시간이 이토록 정확한가? <laughs> 왜 이토록 정확한가? 아니 이게 그 아니 생각해 봐요. 이 이런 경우 진짜로 누가 일부러 페널티를 주고 있다. 누군가 직원이. 어? 출근해서 '아 페널티를 좀 줄까?' 해서 출근을 주고 있다. 뭐 이런 생각도 든다니까? 이십칠 일, 이십팔 일은 좀 쉬었구나. 뭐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. 아니 씨 아 내 나도 이게 좀 그 좀 거시기한 생각인 건 알아. 무슨 음모론 같은 그거라는 건 알아. 근데 그런 게 아니면 설명이 안 되잖아. <laughs> 그런 게 아니면 설명이 안 되잖아. 이 이르면 두 시 반, 두 시 반에서 세 시 그 정도부터 세 시 삼십 분, 두 시 반에서 세 시 삼십 분 사이에 시작을 해서 어쩌다가 한번 일곱 시, 여덟 시쯤 끝난 적이 있었고요. 문제가 그때쯤 회복된 적이 있었고 아니면 대개는 한 열한 시 늦으면 한 십삼 시경까지 아니 맞 맞다. 늦으면 한 아니다. 십삼 시에 회복된 걸 확인한 거구나. 늦으면 뭐 한 열두 시. 어쨌든 열한 시경, 오전 열한 시경부터 늦으면 뭐 한 십삼 시경까지 유지된다.
그거를 확인하고 있어요. 왜? 왜? 어째서 이런 어째서 그런 그 시간에만 일어나는가? 어째서 그 시간에만 일어나는가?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게 음 일부러 페널티를 주는 게 아니라고 해도 지금 이 뭐냐 유튜브 이거 모바일 앱만 띄워봐도 재활성화 하겠냐고 물어봐요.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다가 중단한 걸 알고 있다는 거지. 그럼 뭐 재활성화 하세요. 또 다시 쓰세요라는 그런 메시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를 하다가 뭔가 꼬였을 가능성도 있어요. 근데 그 메시지 띄우는 것 자체도 계정에 대한 차별이야. 아무리 봐도. 그렇잖아요. 아 그리고 이건 진짜 죽어도 안 되고 있네. 이제는 또. 이렇게 말하는 동안 그동안 이게 봐요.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얘 동영상을 재생 못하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요. 이걸 지금 계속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어제고 오늘도 어제랑 비슷하겠지. 씨발 진짜. 하... 오늘도 이걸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는 누군가가 나타나기를 기대합니다. 음? 오늘도 제발 누군가가 누군가가 와서 이걸 설명해 주기를 기대하면서 증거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려놓을 겁니다. 씨발 진짜 존나 족같네. 아니 이거 배상 청구할 수 있지 않나 진짜로? 아 근데 무슨 이걸로 뭐 소송 같은 거 하면 존나 귀찮거든. <laughs> 응? 공정위에 신고하는 것도 존나 귀찮고 심지어 문제가 발생하는 시간이 새벽이야. 새벽 세 시부터 시작한다고 이 지랄을. 어? 그럼 뭐 어떡하라고. 공정위 사람을 어? 공정위 뭐 그거 증거하는 사람을 새벽 세 시에 불러와서 같이 봐? 씨발.
아무튼 두 시 오십이 분에 칼같이 문제가 시작됐음을 보고합니다. 음, 오늘도 어제, 어제는 뭐 저게 그 일이 저거라서 굉장히 자세하게 이렇게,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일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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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중간중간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한 삼사십 분에 한 번씩만 체크를 해봐야지. 음, 다시 한번 말하는데 씨발 개 족같아요. 개 씨발 새끼들아. 고쳐놔라 유튜브. 어? 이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어떻게든 해명을 해봐라. 어, 난 누구든지, 누구든지 환영합니다. 어? 칼같이 두 시 오십이 분, 어제 오십사 분, 오늘 오십이 분에 이 현상이 시작된 이런 이거를 <laughs> 어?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오길 기대합니다. 진짜 기대하고 있어요.